낙찰 좀 공안 받아라. 많이 묵었다 아이가.
난 아직도 배고픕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이월 달에 낙찰받았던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자, 이월에 낙찰받고 사월에 잔금을 냈고요. 그리고 명도 과정을 끝내서 지금 요렇게 철거 과정을 거치고 있는 현장에 나와봤는데요. 자, 기존에 이곳은 무엇을 하고 있었냐? 바로 목욕탕이었습니다. 동탄에서 가장 유명한 사우나 시설을 하고 있었고요. 총 네 개 층을 사용을 했어요. 약 천오백 평 이상이 되는 어마어마하게 큰 사우나 시설을 하고 있던 곳이었습니다. 총 네 개 층의 사우나 시설의 채무자가 동일했기 때문에 사건이 진행이 됐고요. 그 사건이 네 개 층이 전부 경매가 진행되다가 법원에서 채권자의 신청을 받아들여서 육 층, 칠 층, 팔 층, 구 층 네 개 층을 각 층별로 경매로 다시 진행한 사건이 되겠습니다. 자, 총 네 개 층 중에 저는 육 층을 낙찰받았는데요. 육 층을 낙찰받을 당시에 이곳은 여탕이었습니다. 당연히 목욕탕 시설이 되어 있었고 캐비넷도 있고 수면실도 있고 갖은 시설이 되어 있던 곳이었어요. 자, 그런데 지금 한번 보실까요? 짜자잔! 자, 싹 다 철거가 구십 퍼센트 정도 완성된 상태입니다. 자, 저는 왜 목욕탕을 낙찰받았을까요? 자, 그것은 바로 경매하시는 분들이 특수물건에 대해서 어려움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건든 거예요. 경매 당시에는 여기가 목욕탕이었기 때문에 대부분의 분들은 그냥 넘어가게 되죠. 또 제가 낙찰받은 이 육 층이 전용 면적이 삼백사십 평입니다. 자, 이 바닥 면적이 삼백사십 평이에요. 저 안쪽에도 엄청 넓은 공간이 있고 이쪽에도 넓은 공간이 있어요. 삼백사십 평의 대형 시설 공간에 할 수 있는 업종 자체가 한계가 있죠. 그러다 보니까 출구 전략을 잡기 힘들어서 이 물건이 유찰되고 있던 거죠. 자, 주변 시세가 전용 평당 천만 원에서 천삼백까지는 충분히 받을 수 있어요. 자, 저는 그 절반 가격인 오백십만 원 정도의 낙찰을 받은 거예요. 주변 시세의 절반 값도 안 됩니다. 여기에 목욕탕 시설이 있을 때는 다 난감해 하세요. 자, 코로나 사태 이후지만 목욕탕이 주변에 다 안 되고 있기에 여기다 목욕탕을 해봤자 잘 되지도 않을 거고, 또 네 개 층의 목욕탕이 운영 중이었던 곳이기 때문에 목욕탕을 운영한다 치더라도 한 개 층만 받아서 뭐하지? 라는 생각을 하기가 충분하겠죠. 거기에다 일반적으로 어떻게 생각하죠? 목욕탕 시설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야, 저 철거가 얼마나 난감하냐, 철거하는데 비용이 어마어마하게 들 거야 생각하기 때문에 포기를 하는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저는 바로 그 부분을 노리고 육 층을 낙찰받았어요. 총 네 개 층 중에 육 층이 가장 매력이 있어서인데 그 이유를 지금 보러 가시겠습니다. 자, 제가 육 층을 낙찰받은 이유가 첫 번째로는요.
자, 짜자잔! 바로 이 부분입니다. 자, 육 층에는 이렇게 베란다가 서비스 면적으로 있어요. 자, 서비스 면적에 있어서 이거는 전용 면적이 들어가지가 않습니다. 위를 한번 보실까요? 다른 건물에는 없죠. 다른 건물엔 베란다가 없기 때문에 이 베란다 공간을 서비스로 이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거예요. 이 공간만 육십 평의 공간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 공간을 제가 생산성을 나타낼 수 있는 공간으로 바꾼다면 저는 굉장히 이익이 되겠죠. 전용은 삼백사십 평 받았는데 사백 평을 낙찰받은 것과 동일한 효과가 나타난다는 겁니다. 자, 두 번째는 높은 천정고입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천정이 굉장히 높죠. 자, 목욕탕이 네 개 층으로 이루어졌는데 그 중에 육 층은 천장고가 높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쪽에서 제가 구현할 수 있는 모습들이 많이 있을 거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자, 다시 얘기하지만 단면적이 넓으면 넓을수록 천장이 높아야 돼요. 단면적이 넓은데 천장이 일반 높이밖에 안 된다 그러면 굉장히 좁아 보이고 답답해 보입니다. 자, 그래서 저희가 이곳에 인테리어를 하더라도 우리가 추구하는 넓고 개방된 공간을 구현하기가 힘든데 이곳은 가능한 장점이 있었다는 거예요. 자, 육 층을 낙찰받은 세 번째 이유는 상업시설로 이용하기 위해서는 광고가 굉장히 중요하죠. 온라인 광고도 중요하겠지만 오프라인 광고의 중요성은 다 알고 계실 거예요. 그러면 눈에 띄어야겠죠. 가시성이 좋아야 되니까요. 그죠? 한번 건물을 보실까요? 경매 목적물은 육 층, 칠 층, 팔 층, 구 층인데 건물의 형태가 육 층부터 구 층까지 갈수록 작아지는 구조예요. 그나마 육 층은 베란다가 있기 때문에 저희가 광고를 하기에 수월하다는 장점이 있겠죠. 육 층에서 뭘 하구나 있구나 라고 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칠 층, 팔 층, 구 층은 그러한 표현을 하기가 어려운 단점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육 층을 낙찰받았어요. 자, 또 네 번째 이유가 있어요. 육 층, 칠 층은 남자 사우나, 여자 사우나로 이용을 하고 있었고 팔 층은 어린이 놀이시설이 되어 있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철거가 용이한 게 팔 층이었습니다. 그래서 일반인들, 경매인들이 쳐다봤을 때는 팔 층을 낙찰받으면 훨씬 수월해요. 자, 경매가 동시에 진행되고 있는데 팔 층은 철거하기가 수월하고 육 층과 칠 층은 철거하기가 어려운 상태고 비용이 들어가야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라면 어디에 입찰을 하시겠어요? 그렇죠. 팔 층에 입찰해야 맞는 거죠. 하지만 전 역으로 생각했습니다. 남들은 팔 층 들어올 거니까 저는 육 층을 낮은 가격에 입찰해도 낙찰이 가능하겠다 생각한 거예요. 경쟁률이 적을 테니까 최저가 수준의 낙찰을 받는다면 거기에 철거비를 더하더라도 저는 결과적으로 훨씬 저렴한 가격에 낙찰받은 꼴이 될 거라는 판단을 했고, 그 예상이 정확하게 맞아떨어진 게 이번 경매의 결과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결과적으로 저는 저쪽에 위치한 동탄 신도시 상업지역에 위치한 육 층을 낙찰받게 된 거예요. 그리고 제가 마지막으로 입찰을 결심하게 된 계기는 주변을 한번 둘러볼까요? 쭉 동탄 신도시 반송동의 상업지역 중에 이쪽엔 먹거리 타운이 있고요. 자, 또 이렇게 돌아가 볼까요? 이렇게 돌아서 저하고 와볼게요.
자, 일 층에 코너 자리에 인형 뽑기방이 있어요. 왜 있을까요? 유동인구가 있다는 반증이 될 겁니다. 바로 이것이 반송동에 있는 광장 중심 상업지역이 되겠습니다. 남동탄의 중심이기 때문에 중심 상업지역으로서 모든 시설을 갖추고 있어요. 들어가 있는 업종만 보더라도 일 층뿐 아니라 이 층, 많게는 삼 층까지 음식점과 위락시설들이 계속 올라가 있는 걸 보실 수 있어요. 이거는 성숙된 상업지역에서 보이는 특징이기도 한데 들어가 있는 업종만 보더라도 영업의 현황이 매우 준수한 곳이구나, 성숙된 상권이구나, 이 부분을 알 수 있다는 거예요. 자, 바로 동탄의 중심과 저희의 목적지가 오십 미터도 안 돼요. 매우 가깝게 위치해 있습니다. 따라서 중심 상업지역에 위치한 장점을 누릴 수 있는 위치가 되겠다. 제가 구현하고자 하는 최종의 목적인 부동산 가치 상승을 충분하게 일굴 자신이 있다라고 생각해서 입찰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너무나 기분 좋았던 게 제가 지금까지 설명드렸던 부분들이 모조리 맞아서 무사히 명도를 마쳤고, 자, 그리고 철거 공사까지 마무리 단계에 있는 겁니다. 철거가 끝나면 곧바로 제가 생각했던 출구 전략으로 공사가 들어가게 되는데 그 부분은 무엇일지 다음 영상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여러분들이 벤치마킹 할 수 있도록 제가 열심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